하지만 그 누가 돌을 던져 사랑 때문에 그랬는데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숨겨진 그 이야기 기대하시라. 저 춤추다 어제를 잊고 생각해서 뭐해. 저 춤추다 비명 지르며 이 밤이 난 좋아. 이 밤이 난 좋아.
이 회색 도시에 난 멍하니 서있네. 어떤 희생이 따를지라도 멈춰야 해. 그만.
네, 안녕하세요. 앤더슨 역할의 조성윤입니다. 오늘 아유, 또 장대웅 배우 눈물을 흘리고 계십니다. 오늘, 어, 오늘 이렇게 서울 공연을 마무리하는 배우들이 있어서요. 간략하게 이제 소감 인사를 듣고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우선 정말 뭐 속이 꽉 차고, 네, 단단한 배우죠. 알토란 같은 배우 접니다. 저부터, 네, 저부터 인사를 드릴게요. 네. 어, 저는 십육 년도에 이제 이 작품을 하고 이제 올해 다시 하게 됐는데 너무 감회가 새로웠고 그리고 함께하는 동료들도 너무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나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게 잘 마무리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끝까지 사랑해 주셔가지고 공연도 무사히 잘 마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두 번째는 정말 이 배우를 보고 있으면 든든해요. 예. 뭐 순대국밥 같은 배우죠. 우리 장대웅 배우님.
네, 장대웅 배우입니다. 네, 코로나가 너무 힘든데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또 많이 깨달아요. 이게 언제 끝날지 모르고 언제 문 닫아야 될지 모르는데 그래서 매 순간이 너무 절실했어요. 그래서 너무 소중하게 공연했는데 이렇게 끝까지 무탈하게 같이 공연할 수 있게 해준 우리 배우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관람 와주신 관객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 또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즌엔 살 빼서 다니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아, 너무 아름다운 배우죠. 네, 아름다운 배우 우리 저기 린지 배우님. 네,
네, 우선 이렇게 긴 공연 동안 어, 무탈하게 잘 끝낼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오늘 이 마지막 공연까지 어렵고 용기 내서 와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잭더리퍼 모든 스태프분들, 앙상블 우리 훌륭한 배우들, 그리고 우리 모든 출연진들 너무너무 건강하게 정말 여기까지 잘 와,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또 생각하고, 그리고 여담이지만 제 이 층에 제 아버지께서 오셨는데 생신이시라서 네, 생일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아버님. 아유, 고맙습니다.
네.
아유.
<laughs> 아무튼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더불어 우리 또 카리스마 있는 김법래 배우님.
네, 정말 또 반복된 얘기지만 이렇게 힘든 시기에 이렇게 찾아주셔서 함께 공연을 관람해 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또 반복되는 얘기지만 예, 무대 뒤에서 저희를 다 이렇게 무대에서 빛날 수 있게 해주신 스태프분들께 감사드리고, 또 마지막으로 정말 감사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 동생들. 제가 십몇 년을 했습니다. 잭 더 리퍼를 십삼 년째인가 벌써 십이 년? 너희가 그중에 최고였어. 앞으로 지방 공연이 남은 걸 아는데요. 어, 저는 오늘 이 공연으로 이번 시즌은 끝납니다. 아, 많은 관심 계속 끝까지 부탁드리고요. 모두 지방 공연 끝까지 잘하시도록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나도 너희들이 최고였어. 자, 마지막으로 우리 이 배우를 보고 있으면 시원해요. 아, 어, 시원한 저기 알탕 같은 배우죠. 우리 이홍기 배우님.
아, 안녕하세요. 다니엘 역의 이홍기입니다. 사실 뭐 저도 같은, 어, 반복되는, 어, 인사를 좀 드리려고 했지만 너무 여러 번 걸치면, 어, 디-, 어, 질리기 때문에, 어, 그리고 멋있는 말을 더 이상 생각할 게 없어요. 너무 최고의 말을 법래 선배님이 해주셔가지고 아무튼 저는, 어, 이 코로나 시국에 많은 분들이 또 위험을 무릅쓰고 찾아와 주신 거에 대한 감사함을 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좋은 작품에, 어, 저를 이제 같이 함으로써 좋은 배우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기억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계약 끝.